X5M 컴페티션 모델이고 이거 지금 할인 많이 되고 있고 24년식 모델이 아직 있기 때문에 좀 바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건 24년식 모델이고요. 뭐 60i보다 확실히 M으로 가시는 게 더 낫죠. 뭐 M60i랑 M 컴페티션이랑 좀 차이가 있다 보니까 확실하게 M으로 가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M, M 이렇게 블랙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휠도 블랙이고 사이드미러도 M 스타일로 들어가 있고요. 그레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바우어스 윌킨스 오디오에 뭐 실버 trim은 이렇게 유광 카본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좀 스포티하죠. 센터 콘솔에 이런 냉온 컵홀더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스카이 라운지도 적용이 되어 있고 참 굉장히 또 크지만 뒷바퀴 조향 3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고요. 복합 연비도 7km 나옵니다. 뒷좌석에도 이렇게 2열 sunblind, 열선 시트 온도 조절, 뭐 시트 중요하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요. 루프 마감도 이렇게 스웨이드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또 고급스럽습니다. 이거 쿼드 가변 배기가 들어가 있고요. M 컴페티션보다 이렇게 스포일러가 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공격적인 부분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M 같은 경우 이렇게 블랙 레터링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좋고요. 공격적인 디퓨저라든가 이런 쿼드 배기도 굉장히 좀 멋있고요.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습니다. 요거 X5M 바로 출고되니까 연락 주시면 드릴게요. 할인 많이 되니까 M 모델 같은 경우에는. 근데 법인 추가 할인 같은 건 없습니다.